아재입니다. 예, 빌라 다세대나 다가구 쪽 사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아파트는 보실 필요 없어요. 예, 화장실 안에 수도 계량기가 있죠. 위로 올라간 부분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계량기 보면 화살표 표시가 있어요. 예, 그 위에서 내려온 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 수도라고 저희는 판단을 합니다. 주름관 있죠. 화장실 천장 위로 생뚱맞게 올라가죠. 여기가 빌라 이게 4층인데 그 위로 이제 옥상이 있는데 옥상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올라가는 이유는 이거를 끊어도 되는지 끊어서 없애도 되는지 어떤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올라가 보는 거예요. 다른 게 아니고. 천장을 털어봤는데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네요. 한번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엄밀히 말하면 여기가 5층이죠. 반지하 있고 좀 4층이니까 5층부터는 아파트라는 명칭을 써도 돼요. 여기 엄밀히 말하면 아파트예요. 그러니까 야, 이 집이 천장을 뜯었는데 누수가 많이 됐는데 그 뒤로 이제 이게 좀 우레탄, 도장을 한번 하신 것 같아요. 이 밑이 화장실인데 한번 창고문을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이게 물탱크가 있었구나. 그러니까 물탱크에서 수압 때문에 끄집어 올려갖고 이게 밖으로 해서 나갔네. 또 지금 올라온 자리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첫 자리였어요. 이게 옆집에서도 같이 올라온 거예요. 옆 세대가 있는데 뭐 그렇다고 보면 이거는 좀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. 옆 세대 쪽에서 해서 또 내려가는 거예요. 예. 이런 다세대 다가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0세대 되니까 공동으로 해서 좀 수도 계량기 개별 작업을 계단실에다가 좀 만들면 좋은데 주인들이 다 틀리다 보니까 그런 합의가 좀 쉽지가 않죠. 이런 경우 그것도 한번 물어보세요. 이제 시에서 간혹 가다가 지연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시 지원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시 지원이 안 됐을 때 이제 공동으로 이제 뿜빠이라 그러죠. 예, 공동으로 얼마씩 분납해서 세대 주인들이 이제 수도공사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예. 뭐 결론은 화장실에 올라간 라인을, 예, 자르면 안 된다는 뭐 결론이 나와요. 예, 이쪽으로 해서 내려간 거예요. 또 참 묘하게 해놨죠. 힘들게. 그리고 이 연통을 T자 써서 해놓은 게 이게 화장실 똥간이에요. 되게 이 똥냄새 빠지라고 이게 외부에다가 이제 노출시켜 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메인 수도가 이렇게 쭉 내려와 갖고 계량기 달아주고 수도꼭지 하나 달아줘서 이 뒤로 또 들어간 거 있죠? 벽 속으로. 이게 아마 중간에 공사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보일러 쪽으로 준 거예요. 개별 보일러 직수 쪽으로 줘서 또 내려오고. 그래서 어딘가에 얽히고 설켜 있어요. 이게 배관도 참 다양하게 써놨어요. 뭐 주름관도 보이고 PB, 강관, 배관 종류가 다양해요. 다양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하자가 많이 나서 중간에 보수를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. 여기까지 할게요.